도리랑
순이랑
순이야, 우리 오늘은 협동 퍼즐을 한번 풀어볼 거야.
협동 퍼즐?
응, 순이랑 나랑 힘을 합쳐야 된다고요.
와, 그럼 오늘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응, 완전 사이좋게 지내자 오늘은.
아?
<laughs> 그러면 여기 튜토리얼 먼저 해볼까요?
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
어, 여기 버튼이 있는데요?
이게 뭐지?
우와!
오!
저기 지나갈 수 있나봐.
나부터, 나부터.
어?
어, 이럴 수가.
안 가지는데? 순이가 눌러봐봐.
어, 알겠어?
내가 먼저 지나가야지.
안 돼!
<laughs> 메롱메롱.
<laughs>
<laughs> 순이야, 여기로 오세요.
순이 어떻게 가?
그거 놓고 오면 되지.
어? 아, 이럴 수가. 순이 벽에 닿았잖아.
<laughs> 길이 막히지. 내가 그러면 이거 눌러줄게요.
어?
쇽, 쇽, 쇽.
우와, 일, 이 도리가 자꾸 장난치면 어떡해?
건너왔구만.
<laughs>
<laughs> 순이야, 이렇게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가는 점프맵이랄 거야.
알겠어?
응, 우리 같이 도우면서 계속 가보자.
그러면 이번엔 빨간색 순이 간다.
어, 내려가면 <laughs> 순이 빠졌지.
아, 안 돼! <laughs> 어? 순이 처음으로 왔다고!
어, 이것도 열어줘야 돼요?
응!
<laughs> 미안해, 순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순이가 지나갔고 내가 밟아줄까요?
응!
응, 순이 지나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은 뭐지?
어?
노란색, 노란색.
아, 이렇게 올라가서.
<laughs> 순이가 빨간색을 밟아주고요, 또.
<laughs> 이번엔 순이 손에 달렸지.
<laughs> 열어주세요.
열어줄까 말까, 열어줄까 말까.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이렇게.
어, 지나갑니다.
도리 오세요.
<laughs> 내리면 안 돼요.
도리 이거 올라와봐.
이거, 이거 눌러줘야지 또.
도리 키가 작아서 여기 안 와지지?
순이야, 놀리지 말고 우리 힘을 합쳐야 된다고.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이건 뭐지?
어?
우와, 초록색이 저기 위에 있는데?
그럼 이거 어떻게 가?
순이 머리를 밟고? 어, 순이 머리 밟자, 머리.
어, 머리 밟아.
순이 머리를 밟고.
와!
<laughs> 그러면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순이 머리를 밟고, 또 내려왔다가, <laughs> 순이 머리를 계속 밟아요.
어? 그만 밟으라고! <laughs>
이렇게. <laughs> 내가 이거 열어줄게요.
어, 이 사다리가 생겼다.
예!
오호!
튜토리얼 통과! <laughs> 순이야, 어때? 이렇게 힘을 합쳐서 하니까 완전 재밌지?
완전 재밌어. 색깔이 알록달록해.
응, 계속 가보자.
어?
이번에는 타이머 및 점프.
타이머 및 점프?
여기로 한번 가봐요.
고!
Go go go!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같이 눌러야 되나 보다.
어?
누르면?
가자. 오, 오, 시간, 시간, 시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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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오.
<laughs> 이렇게 올라가지고. 순이 초록색 필요하지?
응!
초록색이 어디 있을까요?
초록색을 찾아주세요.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laughs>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면, 응, 올라왔지?
눌러달라고 빨리. 와, 블럭 생겼다. 응.
그 다음은 저기 노란색 필요하네, 노란색.
어, 노란색 거기 있네.
응, 눌러줄게요.
순이 간다. 점프, 점프, 점프.
순이는 무슨 색이야?
여기 빨간색 있어.
눌러, 눌러, 눌러.
눌렀어.
간다, 간다. <laughs>
어? 난 노란색 다시 해줘야 돼.
이쪽으로 가면 되는구만. 어? 순이 노란색 없네?
순이 노란색 없다고.
<laughs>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응?
이거 기다려줘야 되네.
아, 이거 시간이 필요하다, 그치?
순이 빨리 건너, 빨리 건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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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쪽으로 가! 떨어졌다!
안 돼!
<laughs> 도리에서 처음으로 들어봤어!
<laughs> 아니! <laughs>
<laughs> 저기 도리 보인다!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응!
알겠어. 그러면 다시 해보자.
도리도 까꿍!
<laughs> 순이야, 순이가 빠지니까 나도 와야 되잖아.
빨리 빨리 가보자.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어.
그러면 순이가 저거 눌러.
알겠어.
순이가 올라가.
어? 됐다.
올라가서 초록색 눌러주세요.
초록색 눌러주고
그 다음에 저기 가서 노란색 눌러주세요.
노란색! 이렇게 점프!
<laughs> 순이 누르고 있어야 돼.
응?
나 빨간색을 누르고 아직 아직 오면 안 돼.
가자!
안 돼! <laughs> 순이야, 눌러주고 있어야 된다고.
아!
다시 여기로 처음부터. 어, 화가 난다, 화가 나.
노란색 없어지는 거였어?
<laughs> 없어지잖아.
다시!
응, 다시 다시.
빨리 빨리!
이번엔 실수하지 말고 오세요. 내가 이걸 눌러주고.
응?
순이 건너오세요.
올라갔다!
응. 순이가 저거 다시 눌러봐. 내가 누르고 있을게.
응? 갑니다! 노란색 밟고 빨간색 밟고 가고 있어!
<laughs> 건너, 건너, 건너.
됐다! 도리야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오, 맞아 맞아 맞아!
오, 십 초, 구 초, 팔 초.
<laughs> 와, 이거 진짜 재밌다!
<laughs> 예, 통과! <laughs> 순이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응!
응. 우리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여기 있는 거 다 끝내보자.
이중고?
이번에는 이중고예요. 이게 뭐지?
뭐지?
어? 순이 지나가.
지, 지났어.
그 다음은?
어, 안 열리는데?
없는데? 어?
어? 열렸어!
순이 열렸어? 다시 올라가.
어, 또 열렸다.
어? 다시 내려가.
어, 계속 쏘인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떻게 하고 있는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어.
아, 도리야 내가 열어줄게.
응, 순이 열어주세요. 됐어.
됐어?
열어주고. 이거 하나씩 열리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오고 있어?
응.
와, 도리 왔네.
<laughs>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되죠.
오.
이번에는 저기 노란색 내가 누르러 간다.
어, 알겠어?
노란색 눌러주고.
그럼 순이 지나갑니다.
<laughs> 수니 화이팅!
우와, 이거 점프맵 좀 어려운데?
응, 빨리 올라가.
어, 저, 이렇게 갔다가, 어,
노란색은 끝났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고.
하늘색!
응, 눌러주세요.
눌렀어!
왔어, 왔어!
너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해?
떨어지면 처음부터 해야 돼.
<laughs> 이렇게 딱, 아!
조심조심 오세요.
어, 무서워, 무서워.
<laughs> 과연?
이렇게, 어찌?
예! 이것도 같이 눌러주고.
와, 통과!
통과, 어디, 어디!
오, 안돼, 도리야!
이걸 빠지다니!
<laughs> 도리 빠졌다고!
<laughs> 순이 다시 하자.
순이가 다시 노란색을 눌러주고 이번에 안 빠지고 잘할게요.
눌렀어. 도리 했어?
저기서 빠지다니? 응.
자,
순이 건너와 건너와.
자,
순이 건너와주고
하늘색으로 건너와주고
그 다음은 나는 다시 돌아가죠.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후쭈쭈.
이제 이거 같이 눌러야 돼.
<laughs> 응.
가자.
우와, 나 여기서 빠졌어.
여기 끝으로 달려야겠다.
<laughs> 끝으로 건너가서 나가자.
어짜! 어. 와, 이렇게 쉬운 걸 도리가 당했다니.
으, 이럴 수가.
<laughs>
<laughs> 다시 가보자. 이번에는 뭘까요?
이번에는 새로운 문?
이번엔 미로야, 미로.
우와, 미로?
응. 우와, 여기 진짜 미로다.
어? 어?
순이야, 밟아줘, 밟아줘.
알겠어.
초록색 밟아주세요.
밟았어.
응, 나 갑니다. 순이도 다른 쪽으로 가봐.
여기, 여기 하늘색 열어줘야 되는데?
오, 하늘색 찾았다.
순이가 열었어.
순이 들어갔어?
응.
그 다음 나 주, 여기 핑크색 있어, 핑크색.
어, 열어줘.
열어주고.
순이 쏙.
그럼 나도 가볼게요.
어?
순이 무슨 색 있어?
여기 빨간색.
어? 순이 여기 본 것 같은데?
뭐야?
<laughs> 우리 같이 있네요.
여기 있어. <laughs>
잠깐만. 순이 그럼 빨간색이야, 이번에는.
빨간색 문 찾아.
응, 찾았어, 찾았어.
열어주겠습니다.
들어오고.
오호.
순이 노란색 있어, 노란색.
노란색?
응.
잠시만. 오, 미로가, 오, 여기 있다.
이렇게 열어주고.
순이 통과.
<laughs> 나 다시 빨간색 열어줘야 돼.
오, 알겠어, 여기 있어.
있어요.
오호, 이렇게 열어주면
다행이구만. <laughs> 이렇게 지나고. 순이 그 다음에 누를 거 뭐 있어?
노란색 열어줄까?
어? 노란색 여기 있다. 눌러줘, 눌러줘.
열었다.
이렇게 하면은, 어? 다음은 나 빨간색 있어. 어, 여기 있네.
어, 너 왜 또 여기 있어?
<laughs> 우리 이렇게 미로를 풀어나가는 건가 봐.
여기 파란색으로 나가야 되는데?
눌렀어, 눌렀어.
열었어? 나가겠다.
어?
어?
순이야, 여기 파란색 두 개 있다.
맞아, 두 개 다 열어야 돼.
여기로 오세요.
아, 열고 카운터에 가야 되나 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기다, 저기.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오 초 남았어요.
오, 안 돼!
여기로, 여기로. 일 초.
와!
<laughs> 예, 통과.
<laughs> 완전 재밌어!
<laughs> 이거 진짜 재밌지?
응!
혼자 하는 거 말고 같이 하니까 더 재밌다, 그치?
맞아.
이번에는 그러면 색상 코드 적용, 저기로 가보자.
어, 이 층으로 가보자.
이쪽으로 가서 또 쏙. 우와! 이번에는 특이한 게 있어.
뭔데?
이거 봐, 색깔 고를 수 있는데?
오!
나도 파란색, 파란색.
와, 이거 우리 대한민국이다!
<laughs> 짝짝짝짝짝!
대한민국!
순이는 빨간색 하세요.
응?
그러면 여기를 지나갈 수 있나 봐.
아!
나 여기 못 지나가지. 으악!
우와! <laughs>
<laughs> 역시 안 되는 건.
와, 신 용암이를 지금 지나고 있다고!
나는 얼음을 지나고 있지.
오호!
여기 각자 자기 색깔만 갈 수 있나 봐.
아, 이렇게 밟아주고 열어주기!
응. 핑크색 눌러주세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순이 눌렀지?
으악!
으악!
이럴 수가!
빠졌다! <laughs> 순이 다시, 다시.
다시!
빨간색 끼고 오세요.
응?
동시에 핑크색 누르고 와야 돼.
가자! 이렇게 해서 밟기!
가자, 가자, 가자.
그러면 바로 건너와서.
고! 오, 시간이 가요.
<laughs> 어?
어?
여기는 순이만 갈 수 있는데?
그러게, 순이 혼자 가야지.
안 돼, 나는 못 가잖아.
어? 여긴 도리만 갈 수 있어.
그거, 나 그럼 순이 머리 밟아야겠다.
아, 순이가 그럼 이렇게 해줄게.
그러면 나는 순이 머리를 밟고
징검다리 순이.
징검다리 순이 머리 콩콩콩콩콩콩콩콩콩.
<laughs> 도리 그 다음 도리 차례라고.
어, 이번에 내 차례네요.
<laughs>
순이 밟으세요.
도리는 머리가 돌이라서 엄청 땅땅해. <laughs>
도리 머리가 돌이라고요?
응.
<laughs> 이러지가 이러지가.
<laughs> 도리 머리 밟고 가기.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어, 어, 이거는 나는 지나갈 수 있지.
저기죠. 이거 점프하면 되는 거 아니야?
으악!
어?
안 돼! <laughs> 순이야, 거기 함정이 있었어.
그럼 어떡하지?
처음부터 출발해야죠. 어, 미안합니다, 순이.
이럴 수가.
<laughs> 거기 빠지고 처음으로 오세요.
<laughs> 순이 알았어.
응, 다시 가자, 다시.
다시 가자.
<laughs> 순이야, 미안해.
재밌다 그래도.
그치?
응.
이번에는 천천히 갈게요.
이렇게. 점프.
이렇게 하면은 다시 순이 머리를 밟을 수 있죠.
<laughs> 머리.
빨리 순이 머리. 순이 머리 대게 해주고.
콩콩콩콩.
안 돼!
뭐야, 도리!
이러지가!
<laughs>
순이 다시 다시 다시. 핑크색을 지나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순이 머리에.
응? 순이 있어.
그럼 순이 머리를 밟고 또 또 또 또 또 순이 머리를 밟고
간다. 한 번 더. 이번엔 순이 차례.
이번에는 도리 머리에.
가만히 있어.
응.
저.
<laughs> 잘 지나가는구만.
도리 머리가 단단해서 좋아. 으아, 이렇게.
도리는 돌머리.
<laughs> 어?
<laughs> 순이야, 저기 다니면 안 돼.
이거 내가 도리 머리 밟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그렇구나. 밟아 밟아.
있어봐. 어, 뭔데? 이렇게.
응.
순이 간다!
빨간색으로.
오호!
<laughs> 그러면 난 여기서 순이 머리 밟아야 돼.
응.
호쩌쩌쩌 호쩌쩌.
역시 순이 똑똑이.
이렇게 하는 거구만.
어, 이제 빨간 색깔 열고.
<laughs> 순이 저기 밟고 오세요.
여기서 이렇게. 쇼.
어, 열렸는데?
열렸어?
응.
됐나?
어? 순이 내가 그걸 밟고 있어야 되나 봐. 그치?
아!
순이 머리 대주세요. 이렇게.
오호! 우와, 이거 진짜 재밌다!
그치?
이렇게 가서 순이가 문을 열어줄게요.
근데 내가 못 지나가는데?
어? 오, 이거 타이머다!
아, 타이머야?
내가 갈게.
응.
하나, 하나, 둘, 셋! 도리 구하러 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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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초 남았다.
오, 빨리, 빨리!
빨리 지나가, 빨리 지나가.
빨리, 빨리! 나도, 나도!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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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어때, 어때, 어때?
순이 밟아 밟아 밟아.
어, 순이 간다! 순이 문이 안 열려!
순이야, 나 밟고 가야지. 안 돼!
아니!
<laughs> 어?
<laughs>
이렇게 하면 되네. 순이야, 밟고 지나가.
어허! 이렇게! 오!
<laughs> 통과했지.
이번에도 통과!
순이 잘했어요.
도리도 잘했어.
<laughs> 그러면 다음으로 또 갈까요?
응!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여기, 여기, 노름함?
저기 누름함. 저게 뭐지?
뭘까?
여기를 한번 가보자.
쏘.
응? 이거 뭐지?
보라색.
우와! 이거 가지고 가야 되나봐.
어.
순이야, 가자, 가자. 어? 다시 누르면 안 돼요.
어?
그거 가지고 내가 이거 밟아줄게.
오.
<laughs> 그 블럭을 끝까지 가지고 가야 되나봐.
밀어서 밀어서. 어, 진짜?
응.
어떻게 들어가지?
지났고 순이 여기 눌러줘.
내가 밑에 가서 눌러줄게.
응. 그거 눌러주세요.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응?
그러면 도리는 이걸 가지고 건너가죠.
와, 도리 위에 있다.
블럭을 가지고 건너가줍니다.
가자. 오호, 순이도 갑니다.
오예! 이거 봐. 이거는 우리가 안 눌러줄 거야.
오, 오, 그러네.
그치, 그치? 그러면 이걸 올려주면 됩니다.
밀어요, 밀어요. 우와.
오예! 통과했지롱!
이번에는 흰색.
흰색, 순이 지나가.
순이 지나가.
순이 지나갔고, 도리 걸 열어주고요.
에이, 열어줄까 말까. 이번에 마지막인데.
<laughs> 열어줘, 열어줘!
<laughs> 이렇게.
순이도 나 없으면 못 간다고.
맞아, 아직 많이 남았네.
아니, 이게 뭐지?
뭐야?
계속 가보자, 일단. 어떻게 하는 건지 지켜보자고. 이걸 옮겨서.
아!
어? 일단 옮겨야 돼.
이거 세 개 만들어서 가야 되나 봐.
응, 하나씩 옮겨보자.
응?
이렇게 만들고.
슈슈슈.
여기 올려주세요.
슈슈슈.
여기 올리면은, 어, 어, 이거 무거워. 어, 어, 어. 아, 야, 안 올라가는데?
한 개 됐다.
박치기! <laughs> 그러면 두 개가 됐죠?
<laughs> 이번엔 마지막 세 개.
세 번째 거.
자, 도리 밀고 가.
영차, 영차 이렇게 끌고 가줍니다.
어? 순이 잘못 밟았어.
어? 밟으면 없어진다고?
<laughs>
<laughs> 다시 올리세요. 떠올렸어.
나 놀랬어.
그러면 다리가 생기고.
순이 먼저 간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응?
순이야, 그거 하나 눌러봐봐. 어? 눌러지네?
어, 이건 눌러줘.
그럼 이거 빼, 뺄 수도 된다. 이렇게. 이렇게. 다리 안 없어지지?
오호, 응.
예, 예, 예! <laughs> 그러면 이 블럭을 여기다가 다시 올려주고요.
오!
우와, 이거 어렵다, 그치?
이거 엄청 머리를 써야 되겠는데?
응, 이렇게 블럭을 올려주고.
오, 잘한다, 잘한다.
순이 내려와봐. 어? 안 없어지지?
어? 어!
<laughs> 블럭 하나씩 끌고 오자.
알겠다.
순이도 하나 가지고 오세요. 순이 여기로 와있지?
그거 하나 없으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
안 없어져, 안 없어져. 저기 하나 올려놨잖아.
아, 봐봐, 없어지잖아.
어?
순이가 밟아야 한다고, 이렇게.
아, 세 개가 있어야 되는구나.
이리 오세요.
그러면 계속 밟고 있으세요.
응?
내가 그러면 이렇게 옮겨주지.
오호!
아이고, 아이고.
도리, 도리 밑에 빠질 뻔했다고.
허자짜짜, 박치기. 허자짜짜짜짜. 순이야, 이거 안 올라가.
<laughs> 왜 안 올라가? 다시 해보자.
도리머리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laughs> 올랐지.
됐다. 오호!
응, 순이 그럼 밟고 있어.
응?
나 저거 가지고 올게요. 마지막 블록까지 옮겨줍니다.
영차, 영차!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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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됐어.
됐다!
순이 나와주고
우와, 성공!
여기 다시 올려주고. 됐다!
네!
<laughs> 다 올라갔지? 응? 이번에는 초록색이 있어.
초록색?
밟았어.
우와, 공 생겼다, 공.
응?
순이야, 다시 밟으면 안 되지? <laughs> 여기 봐, 여기 공이 있지?
<laughs> 응.
이 공을 어, 이쪽에다 옮겨야 되나 봐.
아,
그러면 우리 다리를 만들어야겠지?
저 박스가 필요해.
응, 이걸로 다리를 만들자.
응?
이걸로 초록색이 건너갈 다리를 만들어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 끝으로 가자, 끝으로.
칙칙폭폭 칙칙폭폭.
여기 하나 놔주고. 순이 가져오세요.
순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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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빵!
응, 밀어줘, 밀어줘. 밀어넣고 하나 더 가져오세요.
알겠어?
내가 예쁘게 정리해 놓을게요.
마지막 블록 뚜두두두 갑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여기를 가져오세요.
슈르르. 오, 순이가 밀고 간다. 아자, 아자.
<laughs> 여기 내려놔, 내려놔.
들어가.
어, 그렇게 안 돼, 안 돼!
들어가. 안 돼.
순이야, 이렇게 끼면 안 되지?
오, 안 돼, 안 돼.
이렇게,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얘네 밀어, 밀어.
응, 움직여서 빼보자.
일로 밀어. 응?
오, 내렸다, 내렸다.
저기 밀어, 밀어.
어, 짜짜짜짜짜짜.
어, 됐다, 됐다.
<laughs> 순이 때문에 망할 뻔했잖아.
<laughs>
<laughs>
이거 약간 지그재그로 해야겠어.
어, 이제 하나씩 놓으면 돼. 이렇게 놔주고. 순이야, 끝에 놓으면 돼.
순이가 쏙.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가 밀어줄게. 이렇게. 밀어, 밀어, 밀어.
됐다. 오호, 성공, 성공.
예! <laughs> 다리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 공을 저기로 옮겨주면 되겠지?
응? 안 떨어지게.
순이야, 공 안 떨어지게 막아줘.
어, 안 떨어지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지났다!
와!
<laughs> 우리는 다리를 만들었죠?
잘했다, 잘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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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 어디 빠지는데?
<laughs> 조심조심 옮겨주고.
응?
여기 초록색 버튼 위에
와, 열렸어!
오픈! <laughs> 이쪽으로 가자.
도리수니 탈출!
탈출 성공! 우와, 탈출했다!
오!
<laughs> 순이야, 우리 그러면 여기 레벨 이는 다 끝냈다고. 어, 순이 잘했어요.
여섯 개 다 끝났어! 와, 진짜 재밌었다!
<laughs> 어때? 혼자 게임하는 거 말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협동해서 하니까 완전 재밌지?
완전 재밌어!
우리 그러면 다음에도 더 어려운 거 같이 해보자.
알겠어?
그럼 도리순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